자기소개를 시험 보러 갈 때 진짜 안 짜는 이유는 그겁니다. 자기소개가 가치가 없다는 걸 알아요. 왜? 벌써 이미 나는 내 목소리와 내 표정과 내 발성과 내 말하는 표현력이 있기 때문에 그 자기소개 따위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특히 대사 따위는. 그래서 그날 가서 얘기하는 거죠.
음.
예를 들면 자기소개를 시킨 다음에 피티를 해요. 자기소개를 정말 잘했어. 피티를 못했어. 점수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유,
그러니까 자기소개를 근데 좀 잘 못했어. 근데 피티를 잘해.
어우, 그럼 괜찮죠.
그러니까 자기소개에 힘들일 필요는 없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어떤 마음이냐면 오늘 정말 시험 보러 와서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지하철 타고 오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우황청심원 먹었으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피티 해보겠습니다.
음.
이게 자기소개인 거야.
아, 그냥 자기소개가 진짜 자기소개가 아니라 그냥 오늘 지금 내 느낌 이런 걸 얘기해주면 되겠네요. 편안하게. 음, 음, 음,
왜냐면 그 뒤에 진짜 피티가 자기소개이기 때문이지. 그럼 자기소개는 이왕이면 너무 밝지 않게 차분하게 진중하게.
음.
오늘 오는데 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택시기사가 네, 백 원 깎아줬습니다. <laughs> 얼마나 자기소개 때 되게 귀엽니?
<laughs>
음, 음.
괜찮다. 네.
그리고 정말 기분 좋은 건 제가 몇 번 시험 봤더니 음, 좀 덜 떨립니다. 이게 심사위원 얼굴도 보이고 이게 살짝 경력 자기 어필하는 거죠.
음,
거기서 막 리포터, 뭐 방송 배우 이런 거 어필해봐야 그런 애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이게 낫습니다.
어, 어,